안녕하세요. 옥천참기름방앗간 참기름 장인입니다. 국산 땅콩 고르는 방법과 보관법, 볶을 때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. 땅콩을 고를 때는 겉껍질이 있는 경우라면 껍질 표피와 알의 공간이 비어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속이 꽉 찼다는 것은 땅콩이 실았다는 이야기입니다. 땅콩 알이 실하고 표피가 매끈하면서 윤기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. 국산 땅콩은 땅콩 알이 긴 것들이 섞여 있어 낟알의 형태가 고르지 않은 편입니다. 굵고 크기가 일정하지 않습니다. 갈색의 속 껍질을 까보면 껍질 속의 알맹이는 흰색에 가깝습니다. 땅콩의 겉 껍질을 깐 속 알맹이 생땅콩은 습기를 잘 흡수하기 때문에 금방 눅눅해지기 쉽습니다. 그래서 보관 방법이 매우 중요한데요. 보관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겉 껍질을 깐 생땅콩 보관은 비닐봉지에 넣어 밀봉한 후 냉장 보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래 두고 드실 것이라면 공기와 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한 후 냉장 보관보다는 냉동 보관을 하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냉동 보관을 했을 경우 드실 때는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묻는 분들이 많은데요. 당연히 밖에 꺼내어 해동을 한 후 볶아 드시면 됩니다. 요즘은 땅콩은 볶아서도 많이 드시지만 반찬이나 요리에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가정에서요. 항상 그렇지만 모든 곡물은 좋은 품질에서 가장 좋은 맛이 나옵니다. 싱싱하고 좋은 땅콩은 볶을 때 보면 속껍질이 잘 벗겨지지 않습니다. 볶은 후에는 속껍질이 잘 벗겨지는 것이 특징입니다. 덜 볶으면 풋냄새가 나고 많이 볶으면 탄맛이 나므로 잘 볶아야 고소하고 깔끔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 땅콩은 잔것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크기가 크고 일정하지 않고 잔것이 섞여서 수확이 되고 있답니다. 하지만 맛은 바로 수확되어 유통기간이 짧고 신선해서 묵은내가 나지 않고 담백 고소하니 좋습니다. 겉 껍질을 깔 때는 사용할 적정량만 까서 사용을 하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.